그러게요. 그리고 페트병 수요일이잖아요.
모든 탄력은 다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조금 저는 얇거나 아니면 조금 가늘거나 해야 더 그냥 라페만 단독으로 먹을 때는 사실 크게 큰 상관이 없는데 이렇게 샐러드에 넣어서 먹던지 샌드위치에 넣어서 먹던지 할 때는 좀 가늘어야지 좀 위화감이 없어요. 두꺼우면은 자기 혼자 나 당근이에요 하고 이렇게 다 서 있잖아요. 칼질이 안 돼요. 정말 나는 조금 도움이 필요하신 분은 이거 사용하셔야 됩니다. 이거 근데 수동이에요. 노동력이 필요합니다. <laughs> 없더라고요. 그래서 한 팀씩 한 조씩 가져가셔가지고 돌아가면서 쓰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가 좀 제 주방이 아니다 보니까 부족한 게 좀 있을 수도 있으니까 많은 양해 말씀 살짝 절여줄 거예요. 그런데 저희는 보통 김장할 때 배추 절일 때 소금 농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소금 간을 미리 한다는 생각으로 살짝만 절여줄 거예요. 소금 그래서 한 작은술 정도만 들어갑니다. 한 작은술 그냥 천일염 사용하셔도 돼요. 한 작은술 정도 넣으시면 한 10분이나 15분 정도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좀 서서히.
안 보여서 네네 하나 꺼졌어요.
예, 이게 안 보이나 봐요. 네. 선생님 이거 지금 올려놓으신 거죠?
이거 올려놓는데 너무 오래 걸리는 것 같아.
시간 제가 지금 올려주고 있고요.
음, 네, 맞아요.
저는 요거 계란 얘기한 거예요.
음,
계란 15분 맞춰놓을게요. 아니, 15분 너무 길라나?
15분은 약간 반숙되는데?
아니, 지금 처음부터 하면 제가 14분 해놨거든요.
음.
물 지금 살짝 뽀글뽀글 하니까 완숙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까지 올리셔야지.
생각보다 불이 빨리 안 오네요. 빵 토스트한 시간이 너무 긴데요.
그쵸?
<laughs>
음.
숫자가 하나 안 보이나 봐요. 아니, 뭘 아니야.
안 되시나요?
그거밖에 안 하는 안 돼.
제가 봐드릴까요? 휘어질 정도로만 절여주면 물기 꾹 짜셔서 그때부터 내가 볶을 건지 생으로 먹을 건지 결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볶으실 거면 팬에 올리브오일 한 숟가락 두르시고요. 살짝 익을 정도만 아주 꾹 짜주신 다음에 요 레시피대로 소스를 만들어서 섞어주시면 끝인 거예요. 굉장히 단순하죠. 굉장히 쉬운 요리인데 이거는 시연을 할 필요도 없는 요리예요. 계란 까는 게 왜냐면 계란이 다 덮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누를 때 조금 더 편하더라고요.
저것도 위험해요.
이것도 루꼴라도 한 방향으로 누르지 말고 반으로 까서 네, 엇갈리게. 그렇게 해야 두께가 두툼한 게 비슷합니다. 그리고 치즈는 보이는 쪽으로 자, 어떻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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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는 쪽으로 이렇게 만약에 보시면 날라붙지만 않게 앞에서 거예요.
저거는 이제 안 하지. 샌드위치 할 때 저걸 센 걸로 놓고 하는 거예요.
길이를 맞춰서 튀어나와요. 네, 길이 맞추시면 좋죠. 왜냐면 포장을 하셔 가거나 해도 되죠. 근데 뭐 드실 거면은 뭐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접어가지고 놓으셔도 돼요.
반은 먹고 반은 가져가는 거예요?
드셔도 되고요. 가져가셔도 돼요. 네, 네. 편하신 대로. 지금 벌써 30분이라서 한 10분 정도 더 하고 마무리하고 가야 될 시간이라 만드셔서 요 앞에 카페에서 차 한잔 시키셔가지고 같이 드셔도 훌륭한 브런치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요거 하나 드시면 엄청 배부르실 거예요. 뭐 반 개 정도 드셔도 한 끼는 되거든요. 이걸로도 다 한 감싸 되거든요. 두 개를 하시던지 아니면 하시고 랩을 하시던지 하셔도 돼요. 두렵진 않으실 거예요.
안 걸었네? 안 걸었네. 여기 있어요.
요렇게 해서 용기 없으세요?
완숙이 안 되면 썰기 힘든데. 완숙이 안 되면 썰기 힘든데. 완숙이 안 되면 썰기 힘든데.
계란도 잘 벗기는 비결이 있어요? 껍질을?
찬물에다가 하면은 이게
예.
요렇게 까시면 돼요. 근데 지금 아무것도 안 깔려 있으니까. 자, 이거 먼저 빵에 바르시고요.
빵 잘.
혹시 용기 안 가져오셔서 하실까 고민하세요? 저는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바닥에 깔고, 네, 그러면은
선생님 유산제가 여기가 안쪽이에요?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바닥에 깔고, 네, 그러면은 이렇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요거 이렇게 바닥에 깔고, 네, 그러면은
선생님 유산제가 여기가 안쪽이에요?
하나 더 있어가지고 조금 빨리 하시는 거 좀
당근도 엄청 많이 넣어가지고.
오, 잘하셨어요. 근데 맛은 훨씬 좋을 거예요. 이렇게 삶아서 이거 하고 이렇게 한번 반대쪽으로도 감싸드릴게요. 그다음에
아, 이렇게.
네.
이거 다 한쪽에다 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짱짱하게 싸신 다음에 반 커팅하면 이대로 그냥 이렇게 모양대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삶아서 이거 하고 이렇게 한번 반대쪽으로도 감싸드릴게요. 그다음에
맛있어지는 중이네요.
맛있어, 진짜. 이거 다 한쪽에다 놔야 되는 거야?
이렇게 짱짱하게 싸신 다음에 반 커팅하면 이대로 그냥 이렇게 모양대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해보고 싶으시진 않으세요?
선생님, 이게 하나가 아니고 두 개로 만드는 거예요?
여기 자몽이 더 맛있죠. 자몽 주스라서 맛있죠. 그래서 저 일부러 이렇게 조그만 거 안 쓰고 이거 쓰거든요. 좋은 거 먹으라고. 살짝 비싸긴 하지만 집에 가셔서 드셔도 이렇게 해서 이쪽에 바닥면으로 가게에서 이렇게 썰어보세요.
그거 까는데 시간 많이 걸려요.
선생님 그러시면 여기 가서
나도 찍을래.
여기다 저희가 놓으시고
너무 예쁘게 잘하셨어.
이렇게 해서 바로 먹으면 더 맛있죠. 네, 올려주세요.
바로 먹기 아깝네요.
어휴, 바로 먹으면 더 맛있죠.
너무 정성이 들어가.
<laughs> 선생님, 이거 한번 싸셔서 딴 채로 한번 썰어보세요. 훨씬 더 예쁠걸요, 모양이.
하나 썰어놨어요. 너무 예뻐서 당근 담아서 다시
그렇죠.
아니, 저
지금 요거 밖에서 사 드시면 최소 7,000원이에요.
15,000원에 살래? <laughs> 내 거 15,000원에 살래? 안 살래?
여기에 아메리카노까지 하면 15,000원짜리 브런치.
오늘 당근 라페. 네, 당근 라페하고, 그러니까 이제 샌드위치. 당근 라페 샌드위치.
이거 만들어 거 누구랑 해요?
아, 식구랑 같이 먹어야죠. <laughs>
이거 주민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니까 어떠세요?
굉장히 그거야. 새삼스러워요. 그리고 이거를 갖다가 오늘 이렇게 리콜라 이런 야채가 들었는데 난 평상시에 몰랐던 야채. 그 다음에 또 그 만드는 소스 비율이라든가 이런 게 이 요리 교실이 우리 공동체 생활의 그거였는데 같이 주민들하고 같이 이렇게 이야기도 하고 화합한 장소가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